랄라 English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부담없이 시작하는 영어 회화 신규 훈련반 옹알이 연습반입니다. 효과가 아주 좋은 반이고 쉽게 쉽게 가는 반입니다. 영어 공부 어렵게 하셔봤자 그렇게 효과적이지 <laughs> 않습니다. 여러분 해보세요. 네, 그래서 다른 데에서 영어 유목민으로 많이 헤매셨던 분들 뭐 10년 이상 헤매신 분들 많습니다. 네, 그런 분들은 이런 반에 정착하세요. 믿고 안 믿고는 여러분의 선택이지만 제가 어떻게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네요. 예, 안타까운데. 네. 여튼 오늘은 이제 신규 시작한 지 뭐 6개월 정도 됐어요. 그래서 55번째 강의고요. 1번, 오늘 처음 들으시는 분은 1번 강의부터 순서적으로 쭉 밟아오시면 기초가 탄탄해지십니다. 1번 강의부터 쭉 서두르지 말고 일주일에 2개씩 들으면서 1반 2개, 2반 2개, 그래서 두 반 거를 따라오세요. 그 정도 양이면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설명드리는데 설명 파일 다 끝나면 신나게 따라 읽기 파일 클릭하셔서 신나게 많이 따라 읽으시고 그 다음에 또 실전 연습 파일 세 가지 같이 올려드려요. 그래서 실전 연습 파일까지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클릭하셔서 내 실력으로 완전하게 굳히는 마무리 작업까지 꼭 끝내셔야 합니다. 볼게요. 오늘 할 거 많아요. 네. 근데 똑같은 요런 형태예요. 요런 형태를 여러 가지 연습하시는 거예요. 별로 어렵지 않죠? 네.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너는 무엇을 하느냐가 아니라 ring, 비동사 플러스 ing니까 뭐뭐 하는 중이다니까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너는 무엇을 하는 중이니? 현재 진행형으로 물어봤어요. be 플러스 ing, 뭐뭐 하는 중이다가 돼요. 그런데 너 뭐 하고 있니? 그런데 여기 느낌표까지 있어요. 이 말은 상당히 <laughs> 이상한 짓을 하고 있어서 놀래는 것까지 들어가요. 묻긴 물어요. 예, 의문 표시가 있으니까 물음표가 있으니까 묻긴 묻는 건데 세상에나 라는 뜻이 여기 이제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What are you doing? 이렇게 되는 거예요. 보통 너 뭐하니? 그때 What are you doing? 하면은 요거까지 있으면 What are you doing? 뭐 이렇게 해야 돼요. 근데 제가 따라 읽기 파일도 저거 그렇게 하기 너무 힘들어서 못했습니다. 원래는 그렇게 해야 되는데. 네. 그래서 여기 느낌표 하나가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I'm washing the dishes. 현재 진행으로 물으면 현재 진행으로 대답하죠. Wash the dishes가 설거지하다예요. 나는 설거지를 하고 있는 중이다. Bathtub은요. Bath가 목욕, tub은 통이에요. 목욕통이니까 욕조로 갈 수 있죠. 욕조. 욕조 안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놀래면서 물어볼 만도 하죠. 네, 그래서 나는 욕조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어. dish가 접시죠, 접시. 근데 설거지할 때는 접시 하나 닦는 게 아니라 보통 여러 개 닦죠. 그래서 dish에 s를 붙이는 게 아니라 es를 붙여서 접시들이 되죠. 접시들을 닦고 있는 중이다. 닦는 거는요, clean이 있고 wash가 있어요. Clean은 그냥 방바닥 닦듯이 걸레로 닦듯이 그냥 닦는 거고요. Wash는 물로 닦는 거예요. 물 청소하는 거, 물로 닦는 거. 설거지 물로 하죠. 그냥 쓱 닦진 않죠. 그래서 설거지는 clean이 아니라 wash다가 되죠. 그래서 창문 닦을 때 clean 하면은 그냥 신문지나 걸레로 닦는 거고요. Wash 하면은 그냥 물청소로 척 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 때 창문은 clean하죠, 우리가. Wash the dishes가 하면은 설거지하다. 설거지하다는 한국말도 어렵습니다. 설거지가 맞습니다. 이렇게 바뀐 지 오래됐어요. 설거지 뭐 이렇게 예, 설거지, 뭐 설거지 뭐 이렇게 아니고 설거지, 설거지 바뀐 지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나는 욕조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는 중이야. 현재 진행으로 봐서 현재 진행으로 대답했습니다. That's strange. 그거 참 이상하구나. That's strange. 여기 또 느낌표에 또 내 느낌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거 이상하네. 이게 아니라 그거 참 이상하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That's strange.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제가 힘이 딸려서 그렇게 못 읽었습니다. <laughs> 느낌은 꼭 아셔야 됩니다. That's strange. 어우, 이상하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상하네. 이게 아니라 Do you usually, usually 지금 전부 대문자로 나와 있죠. 이거는 강조해서 읽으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do you usually wash the dishes 아니고 do you usually wash the dishes? 너 보통 때도 그렇게 해. 그래서 예, 강조하는 건데 제가 힘이 딸려서 그렇게 못 읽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렇게 예, 힘이 딸립니다. 이제 더위가 시작되다 보니까 예, in the bathtub, 네, bathtub 욕조에서 너는 보통 때죠. Usually 보통 대개 대개 대개가 그렇다. 보통이 그렇다. 아, 뭐 8, 90%죠. 너는 보통 때 욕조에서 설거지 해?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니, 나는 never wash the in the bathtub 이거죠. 똑같아요. 똑같아. 그래서 욕조에서 절대로 설거지하지 않아. 그래서 usually 강조해서 never 또 강조한 거예요. 전부 대문자죠. never가. 그래서 이렇게 되지 않고 전부 대문자 썼어요. 강조해서 읽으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보통 때 이게 소문자였으면 I never wash the dishes in the bathtub이 되고요. 대문자 돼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I never wash the dishes in the bathtub. 그런데 제가 여기 많이 읽는데 너무 힘들어서 못했습니다. 이거를 강조해서 읽어주셔야 됩니다. 원래는요. 그래서 힘이 저처럼 안 모자라시는 분은 강조해서 읽으세요. I never wash the dishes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욕조에서는 절대로 설거지하지 않아. 그래서 usually는 8, 90%였다. 그럼 never는 0%예요. 절대 안 그런다. 당연하죠. 힘들게 뭐하러 그럽니까? But 그렇지만 나는 오늘이죠. Today. 오늘 욕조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는 중이다. ing 현재 진행형이죠. Wash the dishes. 설거지하다. 그래서 나는 오늘만은 욕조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는 중이다. 그래서 today 강조했죠. 전부 대문자죠. 오늘은 그렇게 하고 있어. 오늘만 그렇게 하고 있어. 그래서 원래는 washing the dishes in the bathtub today인데 강조했으니까 어떻게 읽어야 돼요? Washing the dishes in the bathtub today 이래야 돼요. 예, 근데 저도 힘이 없어서 <laughs> 그렇게 못 읽었습니다. 네. 그래서 강조입니다. 오늘만 그렇게 하고 있다. 그래서 오늘을 강조했습니다. Why are you doing that? 왜 너는 you가 주어죠? 왜 너는 그것을 하는 데가 아니라 ring니까 하고 있는 중이니? 라고 그러죠. 왜 너는 그것을 하고 있는 중이? 왜 그런 짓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죠. 여기 that도 강조됐죠, 여러분. 강조된 거 잘 눈여겨봐주세요. 그래서 너는 왜 그것을 하고 있니? 왜 그러는데? 왜 그딴 짓을 하는데? 라는 거죠. Why are you doing that? 이렇게 되죠. Why are you doing that? 이라면 대문자 쓰면 Why are you doing that? 이렇게 돼야 돼요. 예, 그래서 why가 의문사니까 의문사 있는 의문은 끝을 내려있죠. Why are you doing that? 하고 끝이 that을 이제 세게 올리죠. 네, 그래서 예, 대문자로 강조했으니까 Why are you doing that? 왜 그렇게 하는데? 이 말이죠. Because. 자, 여기 중요한 게 있습니다. Why로 물어보면 무조건 because로 대답해야 됩니다. Because가 뭐뭐 하기 때문에, 뒤에 거 하기 때문이죠. 나의 싱크대가 고장났기 때문이야. Broken 하면 부러진 것도 돼요. Break 하면은 부러뜨리다, 깨다 이렇게 되잖아요. 싱크대가 깨지거나 부러진 게 아니라 여기서는 고장난이란 뜻이죠. 그래서 나의 싱크대가 고장났기 때문이지. 싱크대는 sink입니다. 영어로 똑같이 My sink is broken, broken, broken. 예, 내 싱크대가 고장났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 뭐가 생략되어 있어요? 주절이 생략되어 있어요. I am doing that이죠. I am doing that because my sink is broken. 그래서 앞에 주절을 주가 되는 문장을 생략해버리고 because 절만 쓴 거예요. 뭐뭐하기 때문에 그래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why를 물어보면 because로 대답한다. because는 뭐뭐하기 때문에. 왜? 그러면 뭐뭐하기 때문에로 대답한다는 거예요. 왜냐? Because는요. because는 뭐뭐하기 때문에. because랑 같은 뜻이 좀 여러 개 있어요. since도 뭐뭐하기 때문에, for도 뭐뭐하기 때문에, 뭐 as도 뭐뭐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같이 쓰이는 게 몇 가지가 돼요. 그런데 이 중에서 why라고 물어볼 때는 because로만 대답해요. since로 대답하지 않고 for 아니고 as로. Why를 물어보지 않고 그냥 나는 오늘 학교에 안 갔다. 왜냐하면 아파서. 이럴 때에는 안 물어봤죠, 누가? 그럴 때는 since나 for나 as를 써도 됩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물어봤으면 무조건 같은 뜻일지라도 얘네 세 개는 쓰지 않고 because로만 씁니다. Why로 물어보면 무조건 because로 대답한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why를 물었으면 빨리 because를 머리에 올려둬야 돼요. 네, 그런 과정까지 해야 되니까 언어가 사실은 빨리빨리 말해야 되니까 훈련이 꼭 필요한 겁니다. 이거를 언제 머릿속으로 계산하고 예, 문장을 만들고 말하려다 보면은 뭐 문장 하나 만드는데 예, 1분, 2분 이렇게 걸려서는 외국인이 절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우리 말을 듣느라고. 예, 그래서 너는 왜 그것을 하고 있는데? 왜냐하면 내 싱크대가 고장났기 때문이지. I'm sorry to hear that. to는 뭐뭐 해서, 뒤에 거 해서, 뒤에 거 해서요. 그것을 들어서 들으니까 안 됐다는 뜻이에요. Sorry는 여기서 미안한 게 아니라 유감인. 안 됐다 얘. 그렇구나. 안 됐다. 이런 얘기죠. 그것을 들으니까 미안하다 아니에요. 내가 고장낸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것을 들으니까 안 됐다. Sorry는 안 된, 유감인. 안 됐구나. 라는 뜻입니다. I'm sorry to hear that. 그것을 들으니까 마음이 내가 안 됐다. 유감이다. 라는 뜻이죠. 요 하나 가지고요. 지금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반을요. 예, 요만큼 긴 문장을 이제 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 이거 가지고 이 틀에 넣어서 단어만 바꿔가지고 연습을 꽤 많이 합니다. 그래서 입이 좀 아프셔야지 이번이 정상이에요. 그래서 이번 거 같은 경우는요, 이제 끝까지 해보시면 알지만 많아요. 이거 대화 하나가 많으니까 이거를 변형, 변형, 변형해서 여러 개 하시는 건데, 이런 거는 최대 50번 하시라고 말씀을 제가 못 드려요. 50번 하면은 나가 죽어요. 그래서 <laughs> 돌아가십니다. 그래서 50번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런 건 솔직히 말해서 한 20번만 하셔도 제대로 하시면 네, 입에 찰착착착 잘 달라붙는 아주 좋은 연습입니다. 넘어갑니다. 네, 넘어가는 와중에 여러분 클릭하실 게 있죠? 누르실 게 뭐예요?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가만 보니까 지금 설명 파일 있죠? 설명 파일 끝나시면 따라 읽기 파일 있죠? 따라 읽기 파일 있고 그 다음에 실전 연습 파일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꾸 까먹으세요. 저도 까먹고. 그래서 설명 파일은 제가 그래도 요즘은 까먹지 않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말씀드리는데, 읽기랑 실전 연습은 제가 그런 말씀 안 드리다 보니까 읽기와 실전 연습은 좋아요가 좀 덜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잊어버리지 마시고 읽기 파일과 실전 연습 파일에서도 이렇게 페이지 넘어갈 때 아니면은 까먹지 말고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네, 설명은 제가 설명 때에는 안 까먹고 말씀드리는데 읽기하고 실전 연습 그래서 비교적 좀 좋아요가 좀 적은 편입니다. 그래서 잊지 말고 이왕이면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What are you doing? 똑같습니다. 네, 너 뭐하고 있니? 현재 진행으로 해서 현재 진행으로 대답해요. 나는 바닥에서 자고 있어. 마룻바닥이에요. 한국에서 마룻바닥 요즘 좀 이상하죠? 네, 마룻바닥 잘 안 자죠, 우리도. 근데 원래는 이제 한국에서는 온돌바닥이기 때문에 마룻바닥에서 자는 게 이상하지 않지만 서양 문화에서는 너무너무 이상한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런 것도 기억나요. 한국에서 뭐죠? 고아가 많이 수출되고 있죠. 그래서 영국인가? 미국인가? 기억은 잘 안 나지만 서양이에요. 서양. 영국 아니면 미국이에요. 서양에서 이제 뭐 9명인가를 데려다 키우는 거죠. 꼭 거기 이제 한국애가 한 4명 정도 섞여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데려다 키우는데 여기서 이제 그 아동 학대가 제기가 된 거예요. 그래서 아동 학대가 이제 뭐 밥을 좀 덜 준다거나 안 준다거나 거기서 포함된 게 뭐있냐? 바닥에 재운다는, 침대 없이 바닥에 재우는 게 아동 학대라고. 예, 그래서 우리 문화에서는 애가 9명이 되니까 침대 일일이 못 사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그때 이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아, 그게 학대구나. 우리는 그냥 그럴 수도 있는데 오히려 허리에는 더 좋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뭐 그럴 수 있는데 여튼 예, 그래서 상당히 심각하게 생각하는구나. 바닥에서 자는 게 상당히 이상한 문화다라는 거예요. 나는 바닥에서 자고 있어가 됐어요. 그러니까 바깥에 신발 신고 나가면은 그라운드가 땅바닥이죠. 근데 이거 실내에서는 바닥이 하면은 그라운드가 아니라 흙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floor가 마룻바닥이 실내 바닥이 되는 거죠. 실내 바닥은 floor, 실외 바깥으로 나가면 바닥이 ground, 땅이 됩니다. 네.
That's strange. 그거 참 이상하구나. Do you usually, 이제 이거 전부 대문자로 나와 있었는데 원래, 그죠? 네, 그래서 너는 보통 때에도 보통 때에 바닥에서 자? 그랬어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니, 나는 절대로 그런 적이 없다는 거죠. 절대로 바닥에서 자지 않아. 0%예요. 0%. 그런데 오늘만은 today 강조한다 그랬어요. 오늘만은 바닥에서 자고 있는 중이다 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까 설명에서 살짝 빠진 게 있는데 do you usually, 대개 보통 때 그러면요. 보통 때 그러면은 현재로 씁니다. Do you sleep? 이렇게 현재죠, 현재. 근데 지금 하고 있는 건 현재 진행이 됩니다. 그것도 눈여겨봐 주셔야 돼요. 보통 때 하거나 항상 하거나 그럴 때에는 보통 때 하는 건 현재형으로 씁니다. 영어의 현재형은 지금 하는 현재 뜻이 아니에요. 영어의 현재형은 뜻은 보통 때 하는 거예요. 그런데 현재 진행형이 현재 하는 거죠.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예, 영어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건 현재 진행으로 쓴다. 현재 진행이 지금 현재 하는 거. 그리고 영어의 현재형은 보통 때 하는 거다가 여기서 이제 두 가지 차이점을 연습 계속 다른 거 하시면서 계속 염두에 두시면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아, 현재니까 보통 때 하는 거, 현재 진행이니까 지금 하고 있는 거, 이거를 머릿속으로 생각하시면서 연습하셔야 됩니다. 네. Why are you doing that? 왜 그것을 하고 있는데? 그랬어요. 그랬더니 because, why를 물어보면 because로 대답한다. 내 침대가 고장났기 때문이야. 아, 안 됐다 얘. 이런 얘기죠. 그것을 들으니까 to 뭐뭐 해서 뭐뭐 하니까 유감이다. 안 됐다고요. What are you doing? 너는 무엇을 하고 있니? 나는 radiator, 라제타죠. 라제타, radiator, 라제타, 예, radiator, radiator, 라제타. 라제타에서 히터죠. 히터 그러니까 예, 히터에서 방열기라 그러다. 방열기 뭐 이래요. radiator. 예, radiator에서 cooking 요리를 하고 있는 중이야. 현재 진행으로 몰라서 현재 진행으로 대답했고요. Radiator, 에, 이 발음이에요. 이거 radiator, A, A가 두 개 있어요. radiator, 터에서 발음이 레이터에서 레이더 갔다가 레이러까지 되죠. water, water, water처럼 radiator. 이거 발음 참 못하십니다. 참 힘들어 하십니다. 따지고 보면 그렇게 어려운 발음 아닌데 상당히 힘들어 하세요. radiator예요. radiator, radiator. A 발음이 잘 안 되세요. A 발음이. 생각보다 A를 왜 못하신지 저도 이해를 못하지만 못하세요. <laughs> 그래서 뭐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우리는 L을 좋아하십니다. radiator를 좋아하십니다. radiator. 그래서 A 발음, A 발음, A 발음만 정복하셔도 꽤 잘하시는 겁니다. 네, radiator, radi. 게다가 이제 R 발음도 힘들죠. lady, lady 아니고 lady는 숙녀죠, 숙녀. 예, 아니고 ray, re, 우레이죠. radiator. 우레를 뭐죠? 한 박자 하시는 우레 아니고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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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radiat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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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diator. 방열기, 히터 같은 거 radiator. 요즘은 없어요, 우리 잘. Radiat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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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diator. 예, 여기를 따닥 치셔서 따라하세요. 곱하기 6번 중요합니다. 꼭 하세요. R 발음도 중요하고 E, E 발음도 생각보다 안 되는 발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방열기 이게 뭐냐? 라제타죠, 라제타. 그래서 요즘 세대들은 2030 세대 라제타 그럼 모를 거예요. 예, 뭐 아코디언 같이 이렇게 생겼는데, 예, 뭐 병원 같은데 아직 남아있을 수도 있고요. 예, 방열기라고 합니다. 라제타 찾아보시면 예, 요즘 세대가 모르는 단어가 많아서 예, 한국말 단어가 몰라 <laughs> 달라서. 네. I'm cooking on the radiator. 방열기 위에서 요리를 하고 있어. 아, 그거 참 이상하네. Do you usually, 너는 보통 때 방열기 위에서 요리를 하니? 아니, 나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 나는 절대로 방열기 위에서 요리하지 않아. 보통 때니까 현재로 썼어요. But I'm cooking, M-I-N-G, 현재 진행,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오늘은 방열기 위에서 요리를 하고 있는 중이야. 왜 그것을 하고 있는데? Why are you doing that? 을 강조한다 그랬죠. Because, why를 물으면 because다. 네, 가스 스토브가, 가스레인지가 고장났기 때문이야. 이렇게 되죠. 가스레인지, 가스레인지라는 단어는 있어요. 잘 안 쓰고 gas stove로 많이 씁니다. 그것도 이제 스토브, gas stove, 가스 생략하고 스토브로 많이 써요. 스토브를 그러면 난로라고 생각하시는데 gas stove가 가스 레인지를 말합니다. 그래서 레인지대가 고장났기 때문이지. I'm sorry to hear that. 안 됐구나. 넘어갑니다. 네. What are you doing? 너는 무엇을 하고 있니? 나는 candlelight. Candle이 초죠. 초, 양초. 불이죠. 촛불 옆에서예요. By는 뭐뭐 옆에서 혹은 뭐뭐에 의해서. 뭐뭐에 의해서. 뭐뭐에 의해서 혹은 촛불에 의해서 공부를 한다. 혹은 촛불 옆에서 영어를 공부하고 있는 중이야. 예요. 현재 진행, 현재 진행. 똑같이 현재 진행으로 보면 현재 진행으로 대답하는 거죠. 촛불 옆에서 영어를 공부하고 있어. <laughs> 네. That's strange. 아, 참 이상하네. 너는 보통 때에도 촛불 옆에서 영어를 공부하니? 아니, 나는 촛불 옆에서 영어를 한 번도 공부하지 않아. Never 강조했어요, 원래는요. 네. 그렇지만 나는 오늘은 촛불 옆에서 영어를 공부하고 있는 중이야. 오늘 지금 하고 있는 건 현재 진행. 보통 때 하는 건 never. 보통 때 하는 건 study. 현재형이에요. Why are you doing that? 왜 그런 짓을 하고 있어? Because 왜냐하면 네, 등이 고장났기 때문이야. 램프는 전등. 네, electric light, electric lamp죠. 그래서 전등이 고장났기 때문이지. 그래서 lamp라고 합니다. 램프가 전등입니다. 그래서 why를 물어봐서 because를 대답했죠. Lamp is broken. 전등이 고장났기 때문이야. 스탠드는 table lamp가 되죠. 예, 그래서 전등이 고장났어. 안 됐구나, 얘. What are you doing? 너는 무엇을 하고 있는 중이니? 나는 Across the street. Street. Across는 뭐뭐를 가로질러예요. 그러니까 street이 이렇게 했어요. 길이 있어요. 우리 집이 여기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집 말하는 거예요. Across니까 street, across the street. Street을 가로질러요. 이렇게. 예. Street을 가로질러서 그러니까 길 건너편에 이 말이죠. 길을 가로질러서 길 건너편에 있는 나의 이웃 사람에게죠. To 뭐뭐에게 소리를 지르고 있는 중이야. 이웃에게 들리라고 소리를 막 지르고 있는 거예요. 이상한 짓을 하는 거죠, 지금요. 그래서 현재 진행으로서 현재 진행 대답해요. 그래서 길 건너편에 있는, 길을 가로질러 있는 나의 이웃에게 소리를 지르고 있어. 그거 참 이상하구나. 너는 보통 때에도 길 건너에 있는 너의 이웃에게 소리를 지르니? 보통 때니까 현재로 썼어요. Do you shout 예요. 아니, 나는 절대로 그러지 않아 하죠. 예, 이것도 현재로 썼으니까 보통 때 그러는 거예요. 그렇지만 나는 오늘은 길 건너에 있는 나의 이웃에게 소리를 지르고 있어. 오늘 지금 하고 있는 건 현재 진행. Why are you doing that? 왜 그런 짓을 해? 그랬더니 because 왜냐하면 내 전화기가 고장이 났거든. 이제 핸드폰이 없던 시절입니다. Why로 물어봐서 because로 대답하는 거죠. 아, 안 됐다 얘. 이렇게 되죠. 넘어갑니다. 똑같죠, 이거 지금요? 네, 요거예요, 요거. What are you doing? 이제 마지막입니다. 아, 힘들었어요, 여러분. 연습하실 때도 힘드실 거예요. 똑같은 거. 하지만 똑같은 거 자꾸 반복하는 걸 우리 뇌가 상당히 좋아한다 그랬어요. 뇌는 쉬운 걸 좋아해요. 그러면은 잘 외워져요. 네. What are you doing? 너 뭐 하고 있니? 나는 hitchhike 하면요. Hitchhike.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들어보려서 뭐죠? 무임승차하는 거죠. 무임승차하다. 엄지손가락 길가에서 들면 차 세워줘서 무임승차하다가 돼요. 그래서 나는 to work, work는 여기서 이제 직장이라는 명사라고 보시면 돼요. to는 뭐뭐까지, 직장까지 무임승차하고 있는 중이야. 그러니까 나 좀 태워달라고 손가락을 들어올리고 있는 중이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진행을 물어서 현재 진행을 대답했어요. 나는 직장까지 무임승차하는 중이야. 아, 이상하다. Do you usually, 넌 보통 때에도 직장까지 무임승차하니? 태워달라 그러니 사람들한테 이 말이죠. 아니, 나는 직장까지 무임승차 절대 안 해. Never. 0%. 예, 보통 때 하는 거니까 현재, 현재 이렇게 되죠. 예. But 그렇지만 오늘은 직장까지 무임승차하고 있어. 현재 진행 지금 하고 있는 거죠. Hitchhike, hitchhike. 무임승차다. Hitchhike, hitchhike, hitchhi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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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tchhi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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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tchhike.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를 따닥 누르셔서 왔다 갔다 하세요. 10초 앞으로 가서 하시고 10초 따라 하시고 그래서 곱하기 6번 정도 하시면 됩니다. 네. Why are you doing that? 왜 너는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것을 하고 있는데? Because 왜냐하면 내 차가 고장났기 때문이지. Why로 물어봐서 because로 대답한다.
아, 안 됐구나. 그것을 들으니까 들어서 유감이다가 되는 거죠. 예, 오늘은 똑같은 거를 단어 바꿔가면서 하시는 연습이에요. 패턴 연습이에요. 패턴 연습이 쉽지만 많다 보니까 이게 원래 이 문장, 패턴 하나가 많다 보니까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지치실 것 같으면 한 번 하시고 딴 일 하시고 한 번 하시고 딴 일 하시고 게릴라적으로 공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